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말씀하소서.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샬롬, 반갑습니다. 청소년 친구들. 만약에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세요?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떨 것 같으세요? 뭐야 저 이상한 사람은 약간 좀 되게 기분 나빠하면서 저 사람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을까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이상한 사람이 <laughs> 되었었던 경험인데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정도쯤에 제가 교회에서 국내 선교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국내 선교는 보통 시골로 많이 가거든요. 시골에서 어르신들의 농사일도 도와드리고 그분들을 위한 잔치도 준비를 하고 또 각 가정마다 방문해서 전도도 합니다. 근데 이때 전도를 할 때 저희가 준비했던 그 내용 가운데 정확한 문구는 아니지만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당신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시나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르는 사람한테 생판 모르고 심지어 생판 모를 뿐만 아니라 젊어. 난 나이가 막 60, 70, 80 막 이런데 근데 웬 20대 청년들이 와가지고 당신 죄인인 걸 아세요? 막 이렇게 질문하면 이거 완전 시비 거는 거잖아요. <laughs> 갑자기 우리 집 초대하지도 않았는데 들어와가지고. 근데 이 질문을 저희가 이 전도의 흐름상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해야만 했고 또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막 앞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죠. 뭐 마을이 너무 예뻐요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진짜 시골이 예쁘긴 해요. 막 이런 이야기들 하면서 이번에 저희 뭐 어디서 왔는데 농사일들 뭐 이런 것도 해보고 했어요. 진짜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또 너무 재밌어요. 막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의 살아온 이야기를 막 들어요. 듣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전도들 혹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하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성경의 그 복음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결단 같은 것들을 할 때 죄인임을 시인하시는 내용들을 저희가 좀 요청합니다. 요청이라기보다는 질문을 하고 그리고 그분들 이제 답을 하세요. 근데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들을 때 저희가 강요하고 막 이러진 않거든요. 왜냐면 믿음은 강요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막 사람들이 갈리는 걸 봐요. 어떤 분들은 저희가 질문을 하면은 그래요. 저는 듣고 보니까 제가 죄인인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저희를 되게 이상한 사람처럼 쳐다보기도 하세요. 그리고 그 질문 자체를 불쾌해하세요. 이렇게 반응하세요. 내가 왜 죄인이야? 나는 한 번도 이 법을 어긴 적이 없는데 왜 나를 죄인이라고 하는 거야? 약간 이런 뉘앙스로 답을 하기도 하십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그분들의 반응에 대해서 충분히 막 이해가 되지 않으세요? 저도 사실 마음 한켠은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 살면서 법 한 번 어겨본 적 없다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당신은 죄인입니다 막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누가 막 기분 좋게 듣겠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모를 뿐이지 그 법을 어겼을 때는 여지없이 죄인으로 취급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 이렇게 예시를 들면 어떨까 하는데 이제 곧 여러분 중에 많은 친구들이 또 대학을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대학 준비도 하고 또 대학교를 간단 말이죠. 근데 대학교에 가면은 사람들이 잘 알려주지 않는데 되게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수업을 3번 빠지면은 F예요. 그리고 F를 받는다는 거는 그 수업에서 내가 완전히 낙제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어떻게 이걸 복구하려면 뭐 재수강도 듣고 해야 돼. 근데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F는 진짜 피해야 되거든요. 심지어 이 F 받으면 학점이 너무 떨어지니까 내가 장학금 받기도 어려워져요. 그래서 F는 정말 정말 피해야 되는데, 근데 그 피하는 방법이 이 수업 3번 빠지면 안 돼 라는 사실을 아무도 안 알려줘. <laughs> 사실 알려주세요. 교수님들이 알려주세요. 근데 애들이 잘 안 듣더라고. 아무튼 규칙이 있어요. 학칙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학칙에 따라서 결석 3번 한 친구들은 F를 주는 게 맞잖아요. 자기들이 알든 모르든 주는 건 맞단 말이에요. 이런 방면에서 봤을 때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알든 모르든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었을 때 그 사람이 죄인이다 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그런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요. 어떤 죄냐면은 하나님께서 전부 멸하라 라고 하신 것에 대해서 아까워하며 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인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와요. 사무엘이 와서 이제 사무엘은 더 이상 어린 모습이 아니에요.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많습니다. 나이가 많고, 그리고 사무엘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정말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선지자예요. 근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를 보셨고 당신의 죄로 인해서 그분이 슬퍼하시고 또 진노하시고 당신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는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합니다. 근데 사울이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사울은 핑계합니다. 저는 죄 안 지었는데요. 저는 죄인이 아닌데요. 저는 죄가 아니라 사실 저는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었어요. 하나님 물론 진멸하라고 하신 거 맞죠? 다 죽이긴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좋은 것만 하나님 드리려고 제가 남겨놓은 거예요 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 사울 앞에 사무엘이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원하신다고. 순종만을 원하신다고. 당신의 모든 핑계 그리고 당신의 계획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앞에 하나님의 법 앞에 순종하기를 원하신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죄인의 반응은 둘 중 하나입니다. 회개하거나 분개하거나. 사울은 후자에 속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그 죄된 마음을 계속 갖고 살아가요. 혹시 여러분 뮤지컬 좋아하세요? 이 뮤지컬 중에서 영웅이라는 뮤지컬이 있습니다.
비고 안중근, 비고 안중근은 사형에 처한다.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 조선의 국모 명성황후를 살해한 미우라는 무죄, 이 돌을 쏴 죽인 나는 사형. 대체 일본법은 왜 이리 엉망이란 말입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죄인들의 모습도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의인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들은 그분 앞에서 둘 중 하나의 반응을 보였어요. 회개하거나 분개하거나. 분개한 사람들은 그분을 죄인 취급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그분을 십자가형까지 몰아세우거든요. 이러한 우리의 죄를 부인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범죄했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건 바로 그 의인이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신뢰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재판 안에서, 법정 안에서 우리를 세우셨을 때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죄인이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너는 의인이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역할들을 해주세요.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대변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법정 안에서 우리를 위해 말씀하십니다. 저 아이는 죄인이 아닙니다. 저 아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 아이를 대신해서 죽었고 저 아이의 죄를 용서했기 때문에 저 아이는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의인입니다. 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용서를, 자유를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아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완전히 바뀌어요. 가장 높으신 분으로부터 인정받아요. 너는 의인이야. 너는 자유해. 너는 내가 진짜 사랑하는 녀석이야. 너는 내 영원한 사랑을 받는 내 자녀야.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상상해보세요. 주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대요. 사울처럼 한시적인 왕이 아니라 영원한 왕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바뀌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겠어요? 시험, 친구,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주기도 하고 아픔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영원한 즐거움을 주세요. 그렇다면은 예수님을 믿는 거 너무너무 좋은 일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 죄를 회개하고 또 그분 안에서 자유롭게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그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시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더 이상 죄인으로 삼지 않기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용서와 사랑 안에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회개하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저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주님, 사실 이 온라인 메시지를 듣는 친구들보다 주일 예배에 나온 친구들 훨씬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 주님 간절히 구하게 되는 것은 이 온라인 메시지를 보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주일 현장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아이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아이들 죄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주의 그 구원의 은혜들을 경험하며 하나님 사랑 안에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